뺐나?
어, 켰어.
아니, 돗자리 두 개 다 뺐나?
한 개 우선 빼. 한 개 바꿔 우선.
음.
자. 아이씨.
밥상 대령이요. 오호호호. 호호호호.
이거 너무 매운데 먹을래, 여보쿠?
아니, 안 맵더라.
안 매워?
도. 맵기는 뭐가 맵노? 호호호호. 만약에 내가 만약에 그대 만약 만약에
어머, 삶아주니까 완전 적은 느낌이다.
뭐? 아니, 이게 존나 양이 많은 거야.
그래?
음.
일로 좀 할까?
어, 됐어.
됐어?
어. 어, 니, 니 쪽으로 해.
어.
됐어. 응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족발 먹방이에요. 휘주님, 어서오세요. 보미님, 아, 보미님 잘 먹게요. 보미님, 어서오세요. 음. 음. 뼈 대신에 요만큼 더 왔다 하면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음. 비벼주세요. 여보, 릴렉스, 릴렉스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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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응. 응.
릴렉스 하세요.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. 급하게, 급할수록 사람이 돌아가야죠. 네. 둥이맘님, 어서오세요. 네, 맞저녁, 예, 둥이맘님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. 네네. 네네. 음.
응.
네네.
아, 뜯는 거 어려워. 힘들어.
네, 네네.
아, 힘들어.
어, 조금던가.
아, 물티슈 없어, 세상에.
네네.
물티슈. 아, 어제 가져왔는데 벌써 다 썼네. 아이씨.
천천히 하세요.
네.
급할수록 돌아가세요. 릴렉스 하세요.
가요.
네네. 급하면 안 돼요.
천천히 하세요.
자요. 이거, 자.
급할수록 돌아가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우리 뭐지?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보이니?
보미님.
아, 보미님. <laughs> 보미님 잘 먹을게요.
예. 네, 잘 먹겠습니다. 족발이고요. 막국수입니다. 김치.
뼈 없어서 적어 보여요.
예, 가져. 음.
뼈를 안 줘, 뺐어요.
뼈, 왕뼈 빼고 살코기로 달라 그랬어요. 음.
음?
음.
와. 와.
음.
와. 음. 와. 음. 아, 돌고래 핑크님, 만원 감사합니다.
아, 아, 핑크님 어서오세요. 국화님 어서오세요. 네, 보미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. 네.
돌고래 핑크님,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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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다.
음, 끝장나네. 음. 음. 쪼꼬무스님 어서오세요. 감귤님 어서오세요. 아,
음. 와.
까먹어.
음.
음. 와, 진짜 맛있어. 어떡해.
지존이다, 지존. 음.
여기 진짜, 와, 어떡하냐. 대박이다.
음.
아니, 왜 이렇게 맛있어, 족발이? 와. 와, 이런 집이 이게 어떻게. 이거 최고, 요거 최고지, 여기가.
음.
음.
이 집이 짱이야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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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손들봐요, 어서오세요. 아. 여보, 천천히.
음, 음, 음.
천천히 먹어.
음.
체한다. 꼭꼭 씹어.
음.
비니 하나 더 줘.
음. 자.
음. 아.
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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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와. 와. 녹는다. <coughs> 와. 와, 진짜 녹는다.
정훈남님 어서오세요. 유영준님 어서오세요.
음. 음, 어제보다 맛있어요.
아, 어제 거, 거랑 비교하면 안 되지. 어제는 칠천 원인데.
어제는 길거리 음식.
그냥 차에서 파는 거고.
어, 이거는 좀 고급진 맛. 여보가 지금 더 맛있게 먹지 않아요?
이건 족발집이고. 음. 근데 음. 어제 먹은 거 칠천 원짜리 다섯 개 먹을 수 있어.
맞아.
음. 그러면 어제 그거 다섯 개 먹는 게 낫다.
어.
칠천 원짜리 값도 싸고 양도 많고 쫀득쫀득하게 맛있더라고 지금. 이건 그냥 일반 족발집 세트고. 음. 어제랑 굳이 비교한다면은 어저께 그 칠천 원짜리 다섯 개 먹는 게 낫다.
응.
그지?
와.
맛은, 맛은,
여기는 식감이 소고기 같아.
음, 요거는 그냥 족발집 족발인데, 어저께는 오돌 족발 쫀득쫀득한 거.
사만 원.
음.
중소대 안 팔고 그냥 사만 원, 여기는.
음. 앞쪽.
어, 앞족발. 앞족발 늦게 가면 없어요.
음. 우리가 마지막 주문이었대. 매진.
음, 음, 김치 달콤해.
솔미님 어서오세요. 앞쪽이 좀 더 비싸지? 응, 뒤쪽보다.
와. 여보, 고추 매워?
음, 하나도 안 매워.
진짜?
음.
응, 안 맵네. 우와.
고추 안 매워?
안 맵네.
나 안, 나 안 먹어봤다.
<laughs> 안 매운 고추네.
음. 그래?
응.
그럼 나도 먹어야지. 아우, 조금 맵네.
그렇죠. 총각 그거 맛있어요. 우리 아직 배달이 안 되더라.
뭔 총각?
총각김치 전에 내가 나 엄청 맛있어. 오 킬로그램에 이만 원.
음.
배달 안 되더라 아직. 여보. 여기는. 여보 양이 작아다 오늘.
음.
그치?
많구만.
아직도 배고파.
몰라.
응, 배가 간대요 여보. 음. 먹고 똥 쌀게 비니.
그래.
응. 어, 먹어 면.
응.
냉면.
음, 양이 적어 전보다.
양은 많아. 뼈를 다 치웠어. 음.
아, 이 집은 여러분 그냥 먹어도 간이 딱 돼서 맛있다.
<clears throat>
응, 이거 먹어. 음, 잘 드셔서. 지금 이 원래 여보가 엄청 남기거든요, 족발은. 근데 이제 잘 드셔서 내가 배고파.
먹어라.
음. 냉면 먹어요.
<coughs>
반 먹어, 여보.
음.
음, 다 먹었다. 음, 맛있다. 음, 다 먹었어요. 양이 적다, 오늘. 거의 소짜리 같아, 특대 시켰는데. 아, 여기는 소중대 없지? 여기 앞에 놔둘까? 콜라? 와, 잘 먹는 거 보소. 웬일이야. 음, 원래 뒤, 뒤처리 내가 했는데 여보가 한다. <laughs> 약이 어떻게 그러지? 마른 분들 그 여보약 드시면 되겠다, 여보. 뭐, 밥 식욕 없으신 분들.
아.
아, 콜라 여보. 나도 좀 그거 좀 줘봐.
아.
콜라 먹고.
나라.
아, 나도 줘야지. 뭐 하는 짓이야, 진짜.
알았다, 나라.
안 먹었어.
오뎅 좀 먹고.
나도 어묵 좀 줘. 미쳤나봐, 진짜. 나도 식욕 많은데 왜 이러는 거야, 진짜.
어.
약 있어요.
아니, 약을 먹어가지고 내가, 건, 내가 건강해져가지고 식욕이 증가된 거야.
가자, 미나. 일로 와. 저기 가자.
음. 앞전에는 아팠잖아.
오빠 뒤로 나 얼른.
음.
두 자리 넣어. 미나 나가자.
그래.
미니 똥 마렵지?
그래.
어, 똥, 똥.